현대국가에서 행정의 개념 징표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 자, 봐. 행정의 개념. 포르스토프 독일 교수가 말했던 액티브한 작용이 조금은 공공질서, 공익실현, 그 다음에 장래, 능동, 입법, 사법을 제외한 나머지 작용, 행정은 통일적이고 계속적인 작용이다. 이거 입법작용, 사법작용을 제외한 나머지 작용이 행정이다. 요거는 사실 조금 논란이 있긴 한데 이거는 이제 뭐야? 행정의 개념 정의 중에 우리가 어떤 학설이 있었습니까? 소극설이 있었죠. 소극설. 근데 소극설은 현재는 거의 주장되고 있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행정이 뭐냐라고 했더니 입법 말고 사법 말고 나머지 다다. 너무 글자로 소극적이죠. 소극적이죠. 그래서 뭐라고 적극적으로 정의를 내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소극설의 이야기죠. 그러니까 개념 징표에서는 이런 나머지 작용이 행정작용이다 이렇게 말하진 않고 뭔가 적극적으로 말을 하려고 했지만 다만 특징이 워낙 많으니까 워낙 많으니까 여러 가지를 나열했다. 그거의 차이지. 그러니까 소극설하고 개념 징표설하고는 기본적으로 어, 구도가 좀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삼 번 틀렸고요. 정답 삼 번. 자, 삼, 그리고 삼 번, 삼 번 실질적 의미의 행정에 해당되는 건 모두 몇 개인가? 이게 우리가 웃겨 보이지만 이게 이천십오 년도 시월 달에 있었던 지방직 칠 급 문제. 이거 아마 기출문제 풀이 하셨던 분은 기출문제집에서 요 문제가 있었죠. 그러니까 봐, 이런 문제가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뭐 자주 나오는 건, 형식적 입행사가 자주 나오는 건 아니지만 현실적으로 나오고 있어. 그죠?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일 번 비상계엄의 선포. 자, 비상계엄 선포는 어디에 속해? 입법, 행정, 사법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제사의 국가작용이다. 통치행위잖아. 통치행위. 그러니까 통치행위는 뭐야? 어디에 속하는지 단정할 수가 없죠. 물론 넓게 보면 행정의 범위에 들어갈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일단 요 지문에서는 뭐야? 비상계엄의 선포는 통치행위로서 오토바이라는 독일 교수가 했던 입법, 행정, 사법도 아닌 제사의 국가작용이다. 그걸 이제 염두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 번 통치행위야. 기역. 니은 집회의 금지 통고. 봐, 집회의 금지 통고. 아, 그리고 이게 실질적 의미의 행정이니까 자, 칠판 한번 볼까요? 실질적 의미의 행정은 지금 뭐 물어보는 거야? 요 라인 물어보는 거야. 라인 타는 거죠. 그죠? 누가 하는지는 중요하잖아. 이 문제에서는 뭐야? 뭐 하느냐 이게 중요하죠. 그러면 뭐야? 통치행위는 여기 안 속하죠. 그 통치행위, 그, 그 기억 비상계엄 선포는 통치행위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하긴 하지만 행정이라 말하기는 좀 애매한 세모상황이 되겠죠. 그렇지만 요, 요 지문에서는 일단 뭐 통치행위이기 때문에 행정이 아니다. 요렇게 처리를 했어야 돼. 그죠? 아, 그리고 지, 실제 시험 문제에서는 이게 뭐야? 조합형으로 돼 있었을 거야. 근데 제가 뭐야? 개수형으로 바꿨어. 여러분들 골탕 먹이려고 그죠? 아마 기출 문제지만 이게 아마 조합형으로 돼 있었을 겁니다. 조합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제가 아, 그리고 그래 기출 문제 들었던 분들은 기출 문제도 역시 옆에다 둬. 옆에다 두고 같이 빨리 보면 너무 산만해지나? 아, 그건 집에 가서 보고 집에 가서 보고. 그래서 개수형을 제가 바꿨죠. 개수형은 이제 조, 제 조합형인데 개수형을 바꿨죠. 그럼 집회금지 통고는 요거죠. 하명이죠.
집회 금지를 명하는 하명이니까 행정부가 하는 행정작용이죠. 뭐 누가 하는지는 알 필요 없죠. 어쨌든 행정작용이죠. 디귿 행정심판의 재결. 당장 또 이 그림이 머릿속에 있죠. 재결은 재판이죠. 여기 효과죠. 탈락. 리을 일반 법관의 임명. 자, 일반 법관의 임명은 어디에 속해? 요것도 이제 최근 요 문제를 보다시피 뭐야? 아까 우리가 뭐지? 국회의원 징계는 여기지만 지방의원 징계는 여기라 했죠. 근데 법관 임명은 다시 두 가지로 쪼개져. 어떻게 쪼개진다? 일반 법관은 임명권자가 대법원장이야. 그러나 법관 중에 제일 높은 대법원장이나 대법관은 임명권자가 대통령으로 돼 있어. 헌법에서 그렇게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 그래서 역시 박스에 보시면 뭐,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문제가 아니면 평소 때 좀 소홀히 하는 거잖아. 그래서 법관 중에서도 일반 법관의 임명은 여기에 속하기 때문에 형식적 사법, 실질적 행정이고요. 반면 대법원장이나 대법관은 임명권자가 대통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속하는 거죠. 다만 형식은 다르지만 실질은 여전히 어디 라인에서 요 라인에 있기 때문에 실질적 행정이 되겠죠. 뭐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책에 보시면 아마 박스로 있는 건데 또 그런 것들은 평소 때 안 받으면 조금 우리가 소홀히 하기 쉬운 건데, 근데 이 지문이 나왔다는 건 뭐야? 뭐도 잠재적으로 나올 가능성. 대법관을 임명해갖고 뭐까지 겹쳐가지고 실질 형식까지 겹쳐서 물어보면 또 그러니까 실질은 라인은 같지만 형식은 라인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서 형식적인 행사, 실질적인 행사 할 때는 요 박스를 잘 활용하면 상당히 우리가 헷갈리는 걸 줄이면서 뭐 할 수 있는 거야? 문제를 틀리지 않고 빨리 풀 수 있다는 거죠. 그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미협 대통령령의 제정. 대통령령은 행정입법이죠. 여기에 속하죠. 그리고 비협 통고처분 나왔잖아. 통고처분은 여기에 속하는 거죠. 형식적 행정이지만 실질적 사법. 그러니까 형식은 묻지 않고 실질을 물으니까 요 라인에 있는 것은 니은과 그 다음에 리을 두 가지가 되겠죠. 정답은 <clears throat> 이 번 그렇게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 시험 어, 이게 지방직 칠 급 그러니까 가장 시월 달에 현재까지 나왔던 문제 중에 가장 따끈따끈한 최신 문제가 되는데, 그죠? 근데 요게 나오죠. 그러니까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그런 점을 여러분들도 감안해서 보시자. 됐죠? 자, 됐고요. 다음에 이제 통치행위. 통치행위는 뭐 워낙 유명하죠. 잘 알고 있습니다. 고도의 정치적 작용. 그래서 판사들이 재판의 대상에서 제외시키죠. 뭐임에도 불구하고, 개괄주의임에도 불구하고 정치적으로 너무 민감하니까 재판의 대상에서 제외시키는 그런 유형의 작용을 통치행위라고 한다. 시작은 어디서? 프랑스에서 시작됐고 판례를 통해서, 지금도 통치행위는 판례를 통해서 많이 생성되어 나가고 있죠. 그렇게 되는 것이겠고요. 그리고 다만 범위는 점점 축소되고 있다. 긍정설, 부정설. 그리고 통치행위는 시험 문제가 판례가 주로 잘하죠. 과거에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 년도까지는 뭐야, 그 이천 년대 초반부에는 뭐 통치행위의 배경이라든지 뭐 개괄주의를 전제라든지 이런 걸 물어보는 문제가 곧잘 나왔었지만 이천십일 년도 이후부터는 통치행위 관련된 문제는, 물론 이거는 기본 문제를 소홀히 하라는 게 아니지만 그거보다는 주로 기출 문제. 근데 지문이 교수들이 마음 먹고 길게 내.
그죠? 지문 하나가 뭐야? 한 네다섯 줄 쭉 돼. 그지? 그럼 그건 어떻게 할 거야? 통치행위는 다들 전문가잖아. 통치행위는 다 열심히 하지. 통치행위 할 때까지는 다들 수업도 안 빠지고 열심히 수업도 듣고 그렇게 하잖아. 집중력도 있고 그러잖아. 그래서 근데 중도에 포기하고 다음에 처음 볼 때 또 통치행위부터 보지. 다들 통치행위는 한 열 번씩 봤어. 그죠? 다들 전문가죠. 그래서 교수들이 그걸 잘 알아. 그래서 통치행위 문제는 지문을 아주 지랄같이 개떡같이 길게 내. 그렇지만 우리가 통치행위 나오는 판례가 딱 정해져 있으니까 키워드 잡고 인정부정 마지막에 있는 거죠. 패턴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일 번 통치행위라는 관념은 프랑스 공사유됐다. 이게 이제 프랑스 행정재판소 불어 원어를 적었는데 판례를 통해서 시작됐다. 이 번 법치주의가 확립되고 국가기관 행위에 대한 합법성의 통제가 일반적으로 인정된 법제에서 예외적인 현상으로 그에 의한 판단이 법적 판단이 가능함에도 재판의 통제에서 제외되는 것에 의의가 있다. 이 번 오죠. 삼 번 통치행위는 실정법상 개념이지만 학설과 판례에서 더욱 발전됐다. 요게 틀렸거든. 이게 왜 틀렸지? 실정법상 개념은 아니야. 그러니까 통치행위는 실제 법조문에서 사용하는 용어는 아니다 이거지. 그러니까 학설과 판례를 통해서 만들어진 개념이죠. 그러니까 뒤에는 맞아. 학설과 판례를 통해서 만들어진 개념이다. 요거는 맞는데 실, 그러니까 발, 성립 발전한 거는 맞는데 실정법상 개념은 아니야. 그럼 이것도 여기 어, 이런 말이 조금 생소하다가 우리 교재 한번 뭐 칠 페이지 펴봐. 기본 교재 가지고 있는 분은 칠 페이지 통치행위 의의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 동그라미 개념 나오고 이 번 나와 있나? 통치행위의 개념은 실정법상 개념이 아니라 학설과 판례에 의해서 정립된 개념이다. 요런 지문들이죠. 사실 보면 아 이런 지문이 있었다는 걸 우리가 쉽, 이야기하잖아. 쉽게 알지만 문제를 풀면 어 이런 지문이 있었나 순간 아직까지 하는 거죠. 이런 거 그러니까 단원별 문제풀이에 또 단원별 문제풀이뿐만 아니라 모든 문제풀이의 기능이 있는 거죠. 그럼 책에서 확인하면 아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 그럼 또 책의 연필로 살짝 한번 밑줄 치는 거죠. 그러니까 한번 들어두면 다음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별로 어려운 지문은 아니거든. 결코 쉬 어려운 지문만 있는 게 아니야. 물론 어렵고 중요한 지문도 제가 강조를 해드리겠지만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많이 그러니까 계속 이야기하지만 단원별 문제풀이의 기능을 우리가 항상 잘 봐가면서 하자는 거예요. 그러려면 뭐가 필요한 거야? 기본 교재가 항상 옆에 있어야 돼. 다른 교재 가지는 분도 꼭 가져오십시오. 다른 교재로 제가 뭐 면박을 주거나 뭐, 뭐 쫓아내거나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야. 오히려 더 잘 찾아줄 거야. 왜냐면 안쓰러우니까죠. 그래서 그렇게 근데 그래서 꼭 가져와, 가져와. 그래서 가져와서 뭐야 보시고요. 그래서 자 일단 그렇게 되고 그래서 삼 번 틀렸죠. 사 번 판례는 계엄 선포의 당부당을 판단할 권한은 오로지 정치기관 국회만 있다. 해서 비상계엄 선포에 대한 사법심사를 거부한 바 있다. 이거 통치행위 관련되는 판례의 가장 기본적인 판례 처음 나오는 게 계엄 선포잖아. 근데 계엄 선포 일 번 판례에 보시면 뭐가 있어?
계엄 선포를 하는 사람은 대통령이죠. 근데 대통령이 어떤 정치적으로 판단을 내린단 말이야. 그런데 정치적인 판단이기 때문에 사법부는 그게 터치를 안 해. 통치행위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헌법은 대통령의 그런 정치적 판단을 또 정치적으로 비판을 하는 사람이 국회란 말이야. 그래서 헌법에는 뭐라고 돼 있지? 국회가 계엄 해제를 요구할 수 있다는 계엄 해제 요구권이 누구한테 있는 거야? 국회한테 주어졌거든. 그래서 판례 원문에 보면 그렇게 될 거야. 통치행위는 고도의 정치, 아, 계엄 선포행위는 고도의 정치적인 작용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판단은 오로지 뭐야? 국회한테 주어져 있다고 할 것이므로 당연 무효가 아닌 이상 헌법, 어, 이거 사법부가 판단한 것은 내재적 본질적 한계를 넘어서는 것으로 적절하지 못하다. 이런 말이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뭐 한 거야? 판례 원문을 가만히 살펴보면 뭐 한다는 거야? 통치행위에 대한 계엄 선포가 잘잘못인지는 정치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정치적으로 결정을 내렸다면 국회가 정치적으로 뭐야? 계엄 해제를 요구해서 정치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사법부는 그게 터치하지 않겠다. 이런 논리거든.